기기를 사용하기 전에 덮개를 열어줍니다. 전원 코드를 연결하고 기기 좌측의 전원 스위치를 켜면 알림음이 울리며 지시등에 파란불이 깜빡거립니다. 제본할 원고의 두께에 따라 적합한 열표지를 선택한 후 열표지 안에 원고를 넣어줍니다. 예열이 완료되면 알림음이 울리며 깜빡이던 불빛이 멈춥니다. 본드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제본물을 넣은 후 파란색 버튼을 눌러 제본을 시작합니다. 제본이 완료되면 알림음이 울리면서 파란 불빛이 켜집니다. 제본물을 꺼내고 평평한 바닥에 제본물을 2, 3회 정도 가볍게 쳐줍니다. 제본물을 기기 뒤편 건조대에 놓고 약 3분에서 5분가량 건조시켜줍니다. A4 용지 크기의 서류를 1회 최대 350매까지 튼튼하게 제본할 수 있습니다.
한 대의 기계로 여러 권의 문서를 동시에 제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투입구 안쪽에 제본물 압착 가이드가 있어 접착제와 서류가 들뜸없이 완벽하게 밀착되어 견고한 제본이 가능합니다. 알림음으로 예열 상태와 제본 완료 상태를 알 수 있어 다른 업무 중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제본물 건조대가 있어 편리하며 제본 작업이 끝나면 이물질과 먼지를 차단하는 덮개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.